네, 안녕하세요. 거듭제곱과 소수, 이번에는 이제 문제 몇 가지 풀어볼 텐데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2의 a제곱은 16, 3의 4제곱은 b를 만족하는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면 그랬어요. 그죠? 자, 이거는 뭐 거듭제곱의 기본 개념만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자, 2의 a제곱은 16이다. 자, 2의 a제곱이 어떤 거였죠? 2를 a번 곱했더니 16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2를 몇 번 곱하면은 16이 나오죠? 자, 2를 4번 곱하면은 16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적었어요? 2의 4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거듭제곱 기본 개념 강의에서 봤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a는 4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봐볼까요? 3의 4제곱은 b다. 자, 3의 4제곱이란 것은 3을 4번 곱하라 라는 얘기예요. 자, 3을 이렇게 4번 곱해볼까요? 자, 3 곱하기 3 곱하기 3. 자, 얘가 3의 4제곱인데요. 자, 3을 4번 곱하면 몇인가요? 9, 9, 얘도 9니까 9, 9, 81이네. 그죠? 자, 이게 b라 그랬어요. 따라서 b는 몇이다? 81이다. 자, 그럼 a도 나왔고 b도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최종 a 플러스 b 값은 a가 4, b가 81. 4 더하기 81이니까 정답 몇이다? 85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죠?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듭제곱과 소수 두 번째 문제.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1번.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2 곱하기 3이다. 언뜻 보면은 <laughs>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틀렸죠? 실제로 계산을 해봐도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이고요. 2 곱하기 3은 6이에요. 그렇죠? 같지 않습니다. 자, 어디가 틀렸어요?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2 곱하기 3이 아니라 얘는 어떻게 나타내야 됩니까? 거듭제곱 배웠죠? 2의 세제곱 이렇게 나타내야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은 뭐랑 똑같냐면요. 2를 3번 더한 것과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2를 3번 더한 게 2 곱하기 3이고요. 2를 3번 곱한 것은 뭐다? 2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1번 틀렸어요. 자, 2번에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3을 4번 곱했죠? 그럼 어떻게 적어야 돼요? 3의 4제곱 이렇게 적어야죠. 그죠? 뭐야, 틀렸어. 밑이랑 지수의 위치가 바뀌었네요. 그죠? 4의 세제곱. 자, 얘는 4를 3번 곱한 거죠. 그죠? 그래서 얘도 틀렸고요.
자, 3번 3 곱하기 5 곱하기 5. 자, 3이 하나 있고 5가 두 개 있어요. 얘는 맞았는데 여기가 틀렸네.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 얘를 싹 지워서 아무것도 없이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면 맞았겠지. 그죠? 그래서 3번도 틀렸습니다. 자, 4번 볼까요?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를 거듭제곱으로 나타냈더니 2가 몇 개? 2개. 2의 제곱. 3이 몇 개? 3이 2개. 3의 제곱. 5가 몇 개? 1개. 그죠? 자, 5의 1제곱 이렇게 안 적는다 그랬죠? 1제곱은 그냥 생략해서 안 적는다 그랬어요. 요렇게. 됐죠? 이게 맞았네. 자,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5번도 그럼 틀렸다는 얘기인데 어디가 틀렸나 좀 가볼까요? 자, 7분의 1 곱하기 7분의 1 곱하기 7분의 1 곱하기 7분의 1. 7분의 1을 4번 곱했네. 그죠? 자, 그러면은 7분의 1을 4번 곱했기 때문에 7의 4제곱. 자, 분모는 7의 4제곱. 여기는 뭐 맞겠는데, 자, 여기가 틀렸죠. 자, 1을 4번 곱하면 뭡니까? 1을 4번 곱했다고 4예요? 아니죠. 1은 아무리 곱해도 계속 1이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 얘는 어떻게 적어야 돼요? 7의 4제곱분의, 원래는 뭐 1의 4제곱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지만 1은 아무리 제곱해도 1이기 때문에 얘를 안 적죠. 그래서 안 적어서 이렇게 나타내도 됩니다. 7의 4제곱분의 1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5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거듭제곱과 소수 세 번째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1번에 1은 소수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자, 맞나요? 자, 맞죠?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죠? 어디에도 속하지 않아요. 소수는 약수가 2개, 합성수는 약수가 3개 이상, 얘는 약수가 1, 자기 자신 하나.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맞는 얘기니까 넘어가고요. 우리는 지금 틀린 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소수는 모두 홀수인가요? 아니죠. 자, 소수 중에서 유일하게 짝수가 하나 있다 그랬어요. 그게 누구죠? 2라 그랬죠. 그쵸? 2. 자, 2는 조금 특이하다 그랬어요. 2라는 수는 소수 중에서 뭐다? 유일한 짝수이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때요? 가장 작은 소수다. 자, 개념 설명할 때 선생님이 말했을 거예요. 2는 이렇게 조금 특별한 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하고 있어야 된다. 3번 지문에 바로 나왔네요. 가장 작은 소수는 2이다. 얘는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얘 틀렸 거예요. 예, 2번 틀렸다. 2번이 정답입니다. 소수는 모두 홀수가 아닙니다. 짝수 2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자, 3번도 맞는 얘기고요. 자, 4번에 모든 합성수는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뒤에 단원에서 배우게 될 거죠. 소인수분해라고 하는 건데, 그건 이제 그때 그 단원 가서 더 배워보도록 하기로 하고요. 자, 4번 맞는 지문입니다. 자, 5번에 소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그 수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이다. 맞죠? 그렇죠? 자, 그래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랬어요. 자연수는 1이랑 소수랑 합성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어요. 그죠? 옛날에 이렇게 나누는 기준은 뭐라 그랬죠? 약수의 개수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는 약수의 개수가 1개, 얘는 약수의 개수가 2개, 얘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 이렇게 됐죠. 근데 요 소수에서 약수가 2개는 뭐랑 뭐? 1이랑 자기 자신 이렇게 된다 그랬죠. 됐죠? 그래서 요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요 문제 아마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거예요. 네, 거듭제곱과 소수 단원 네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소수가 아닌 것은 그랬는데요. 자, 소수는 뭐라고 그랬죠? 1이 아닌 자연수 중에서 1을 제외하고 나서 약수가 2개인 수, 그 약수가 2개가 1이랑 자기 자신인 수 이랬죠. 자, 그러면은 1번부터 지금 5번까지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일단은 다 홀수예요. 그렇죠? 다 홀수여서 대충 보면은 다 소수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합성수가 하나 숨어 있다는 얘기인데, 자, 누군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1번. 자, 17은요. 약수가 1이랑 17 자기밖에 없어요. 그렇죠? 1 곱하기 17. 그렇죠? 그래서 얘는 약수가 2개예요. 그렇죠? 1이랑 17. 소수 맞습니다. 그렇죠? 자, 19번도 마찬가지예요. 1 곱하기 19. 약수가 1이랑 자기 자신 19. 두 개밖에 없어요. 얘도 소수 맞죠? 자, 23도 마찬가지예요. 1 곱하기 23밖에 없습니다. 약수가 1이랑 23밖에 없어요. 소수 <clears throat> 맞고요. 자, 37도 1 곱하기 37로 되고 약수가 1이랑 자기 자신 37 두 개밖에 없죠. 얘도 소수네. 자, 그럼 57 마지막 5번에 나와 있는 57 봐볼까요? 자, 57은요. 1 곱하기 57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도 있어요? 3 곱하기 19도 있어요. 3 곱하기 19에도 여러분들 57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57은 약수가 지금 1, 3, 19, 57 이렇게 약수가 몇 개? 4개라는 얘기죠. 4개. 자, 약수가 4개면은 뭐예요? 합성수죠. 합성수. 약수가 3개 이상이면 합성수라고 했잖아요. 그쵸? 아, 그래서 찾았다. 얘가 5번에 57. 얘 혼자 뭐다? 합성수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답 5번 소수가 아닌 거 찾아냈습니다.